이번 사연은 예비신랑이 쓰니님 아버지의 싸대기를 때렸다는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이는 30대 중반이고 얼마 전 남친 집에 인사를 드렸습니다. 올해 말쯤 결혼하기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남친은 2년 전부터 저에게 결혼할 뜻을 내비쳤습니다. 저는 결혼이 두려웠고 미루기도 하고 남친에게 놓아줄 테니 다른 여자 찾아보라는 소리도 했었습니다. 그런 저를 남친은 기다려 주었어요. 묵묵히 기다려준 남친에게 확신이 생겨 결혼에 대해 용기를 낼 수 있었습니다. 남친에게 너무 미안하고 평생 이 남자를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조언도 듣고 싶습니다. 긴 이야기가 될 것 같은데 들어봐 주세요. 저는 아빠와 연 끊고 산 지 10여 년이 되었습니다. 바람이란 것이 뭔지도 모르던 어린 나이 때부터 아빠의 바람이 끊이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어렸을 때 저희 집이 망해서 아빠 혼자 외국으로 피신을 갔을 때도 내연녀가 동행했었죠. 엄마와 언니와 저는 채권자들에게 시달리며 살았습니다. 아빠가 내연녀와 동행하여 외국으로 갔던 사실을 알고 저는 사춘기 때 안 좋은 길을 걸었던 적이 있었어요. 집이 너무 지긋지긋해서 저는 밤늦게까지 노는 친구들과 어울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술도 마시고 담배도 피웠던 적이 있었어요. 삐뚤게 자라는 청소년 딸 때문에 저희 엄마는 많이 속상해하셨어요. 아빠로 인해 가장 힘들었을 엄마를 내가 괴롭히고 있구나 이렇게 깨달았을 때 저는 비행을 멈췄습니다. 타이밍이 잘 맞아 그 시기에 저희는 이사를 했고 전학을 가서 새마음 새뜻으로 열심히 공부에 매진했어요. 아빠는 다시 귀국을 했고 가족이 그리워 돌아온 것이라고 했지만 별로 믿어지지는 않았어요. 이제 생활비가 쪼들리지는 않겠다고 안도하는 엄마에게 화가 났지만 어쩌지 못하고 가족으로 살았습니다. 물론 돈 갚으라고 찾아오는 사람들을 상대하는 것은 저희였고 아빠는 혼자만의 은신처에서 편하게 살았어요. 저는 이사 후부터 열심히 공부에 매진하며 살았는데 어느 날 언니네 집으로 끌려가서 아빠에게 한참 동안 맞았습니다. 이유도 모르고 계속 맞았네요. 몽둥이와 혁대 등으로 한참을 맞고 맞다가 어느 순간부터는 비명도 지르지 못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는 기억도 없어요. 그리고 저는 4일 뒤부터 학교에 나갈 수 있었습니다. 학교에 간 건 기억이 나는데 그 후 며칠간 기억이 없어요. 지난 몇 년간 심리치료를 받으며 알게 되었습니다. 감당하기 어려운 큰 일을 겪으면 기억이 조각나서 온전한 기억이 없는 것이라더군요. 그날 제가 살려달라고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언니는 문을 닫고 방에 있었습니다. 제가 오랜 시간 동안 비명을 질렀는데도 언니는 아빠를 말리지 않았어요. 아빠에게 맞는 와중에 들은 말이 어린이 남자 새끼들과 어울려서 술이나 처먹고 다녔냐 였습니다.
근데 그게 3년이 지난 일이었어요. 이사 후에 열심히 공부만 하고 살던 저를 언니네 신혼집으로 불러 그렇게 때리는 아빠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살고 싶어서 잘못했다고 빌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큰 잘못을 했던 사람으로 스스로를 낙인 찍고 살았습니다. 근데 억눌려 있던 마음이 재작년에 드디어 터져나오더라고요. 너무 궁금해서 여기저기 물어보니 제가 비행청소년이었던 시절에 엄마가 걱정을 많이 했대요. 언니에게 푸념을 했고 제가 공부에 지쳐서 또 그 시절로 돌아갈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답니다. 언니는 아빠에게 전부 얘기를 했고 지금도 그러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네요. 아빠는 좀 혼내줄까 했는데 언니는 걔는 좀 혼나야 한다고 말한 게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아빠에게 하루 종일 두들겨 맞았던 거였습니다. 그날의 일로 저는 너무너무 힘들게 살았어요. 저는 제가 성격적으로 큰 문제가 있는 환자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삶을 언제 포기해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로 살아왔죠. 근데 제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 그날의 트라우마 때문이었다는 것을 상담을 받다가 알게 되었습니다. 상담은 남친이 계속 권해서 받기 시작했던 것이었어요. 상담을 받으며 상황극을 할 때는 가족 모두에 대한 분노를 마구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아빠와 언니는 연을 끊고 살았어요. 엄마는 아빠와 이혼했어요. 엄마는 아빠와 연을 끊고 사는 것은 이해를 하는데 언니와는 왜 연을 끊고 사는지 여러 번 물었습니다. 작년 명절에 엄마에게 처음으로 얘기를 했어요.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 했더니 엄마는 아빠가 그랬을 줄은 몰랐다고 미안하다며 우셨습니다. 엄마도 용서할 수 없을 정도였는데 그때 진심 어린 사과로 엄마를 용서하게 되었어요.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더라고요. 엄마를 위해 용서했다기보다는 제 자신을 위해 용서했던 것 같습니다. 아빠는 제 얘기를 전해 듣고 사과라도 하게 해달라고 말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제가 마음의 준비가 되면 만나서 드러나 보자고 했어요. 그런데 언니는 제가 자기를 원망한다고 생각하고는 오히려 저를 비난하더군요. 엄마가 자매를 화해시키려고 부른 자리에서 저한테 한마디 하라고 언니에게 말했는데 언니는 네가 맞을 짓을 했으니까 맞은 거지 뭐 이러더라고요. 순간 정신을 잃었던 것 같아요. 괴성을 지르며 언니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옷이 찢어지고 머리가 헝클어진 채로 언니는 도망쳤어요. 그날 남친 앞에서 소리소리 지르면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남친은 아무 말도 못하고 같이 울고만 있었는데 그런 남친이 참 고마웠어요.
언니가 저에게 못된 언니는 아니었습니다. 내가 살려달라고 소리 지를 때 모른 채 한 것이 너무 크게 느껴져서 언니가 저를 위해 주었던 모든 것들이 날아갔을 뿐이죠. 언니는 직접적인 가해자가 아니기 때문에 진심 어린 사과를 한다면 용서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자기에게 달려든 일 때문에 자기가 상처받았다고 했답니다. 이 말 때문에 저는 언니와 자매이기를 포기했어요. 저는 엄마를 통해 언니도 내 결혼식에 안 왔으면 좋겠다, 평생 연 끊고 지내겠다 말했는데 언니는 저에게 전화를 걸어 자기가 그렇게 나쁜 언니냐며 울먹거리더군요. 제 표정을 보고 남친은 전화기를 뺏었습니다. 그리고 언니에게 땡땡이가 용서해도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우리가 만나게 되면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 평생 나를 만나지 않기를 기도하고 살아라. 이렇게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제 눈치를 살피고 있는 남친이 너무 가여워서 또 한참 울었네요. 내가 뭐가 잘났다고 여린 마음 가진 이 사람에게 이런 행동을 하게 만드는지 너무 미안했습니다. 남친과 같은 지역에서 자랐다 보니 남친 누나가 저희 언니와 동창이에요. 결혼식에 아빠와 언니가 안 오면 집안에 문제가 있다고 수군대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걱정이 좀 되었습니다. 남친 친척들이 수군대는 것은 남친과 남친 부모님이 감수해야 할 일이니 더 걱정이 되더라고요. 고민 끝에 저는 결혼식에 아빠와 언니를 안 부르겠다고 남친에게 말했습니다. 남친은 제 뜻대로 뭐든 다 하라고 했고 예비 시부모님도 이해하신다고 하셨대요. 제 얘기를 듣고 남친 부모님은 그 애기가 그런 일을 겪고 얼마나 힘들었겠냐고 하시며 우셨대요. 제 마음을 공감해 주시는 것 같아 예비 시부모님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빠가 저에게 사과하고 싶다는 말을 했다지만 엄마 얘기를 듣고 나서 아빠를 결혼식에 못 오게 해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아빠에게 언니 집에서 두들겨 맞은 날 언니와 아빠는 제가 어떻게 혼났는지 엄마에게 자세하게 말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냥 많이 혼났다고만 했대요. 4일 후에 학교에 갔을 때 제가 책상에 엎드려 있었더니 제일 친했던 친구가 무슨 일 있었냐고 물었고 저는 그 친구에게 화장실에 가서 몸에 멍자국과 상처들을 보여주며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 건 제 친구에게 제 상처들을 보여주기 위해 치마를 올리고 셔츠의 단추를 풀어서 보여줘야 했던 거예요. 옷 속에 감춰진 곳에는 멍과 상처가 천지인데 옷만 입으면 맞은 곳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얼굴을 비롯해서 보여지는 곳에는 상처가 없으니 친구가 제 상처들을 보았을 때는 놀라서 엉엉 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광분해서 저를 그렇게 두들겨 패던 아빠란 사람은 그런 상황에서도 티가 안 나도록 골라서 때렸나 봅니다. 본인이 한 짓을 숨기고 싶었던 걸까요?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와서 사과를 하겠다니. 남친이 엄마에게 보양식을 사드리겠다고 해서 엄마 집 근처의 식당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식당에 들어가서 엄마를 찾으며 두리번거리다가 놀라서 저도 모르게 뒷걸음질을 쳤어요. 그곳에 엄마는 안 오고 아빠가 와 있었습니다. 뒷걸음질 치는 저를 아빠가 달려와서 잡아 끌어 의자에 앉히더라고요. 머릿속이 멍하기만 했습니다. 아빠 하는 말이 자식을 키우다 보면 교육을 위해 매를 들 때도 있는 거라면서 심했던 것은 사실이니 미안하다 말하더라고요. 그저 멍하기만 해서 뭐라 대꾸를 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대꾸할 말이 있더라도 말도 안 나올 것 같았어요. 아빠는 너희도 이제 결혼한다니 자식을 키워보면 내 마음 알 거다 이렇게 말하는데 그 말에 저는 이성을 잃을 뻔했어요. 겨우 정신줄을 부여잡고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보니 아빠는 진정으로 사과할 마음이 없는 것을 알겠다고, 앞으로도 보지 말고 살자고, 내 결혼식에 아빠랑 언니가 오면 내가 결혼식 내내 표정 관리가 안 될 것 같으니 절대 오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빠는 너는 네 잘못은 생각 안 하나 보다 이렇게 말했는데 물컵을 집는 아빠의 손을 남친이 끌어당겨 아빠의 따귀를 때렸습니다. 남친은 아빠에게 잘못을 인정하는 법을 못 배운 것은 잘못이니 당신도 그날 당신이 그랬던 것처럼 맞으면서 오늘 배워보라고 소리를 지르고는 일어나서 아빠에게 달려들려고 했어요. 옆에 있던 알바생이 남친을 말리고 남친은 비키라고 소리를 지르고 식당 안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상황이 좀 진정되고 제가 아빠에게 말했습니다. 아빠를 만나길 망설였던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었다고요. 불륜이나 일삼고 가족들에게 책임 다 떠넘기고 살던 아빠가 진심 어린 사과를 할 사람이 아니란 것을 알았기 때문에 아빠를 만나고 싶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아빠는 그때까지 경찰을 부르겠다고 난리를 쳤는데 신고를 하던지 고소를 하던지 마음대로 하라고 했어요. 남친은 자기도 모르게 손이 나갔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저는 별말 안 했어요. 상담받을 때도 꼭 함께 가주었던 남친이었기 때문에 제 상처가 남친에게도 상처가 되었던 것이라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남친은 제가 헤어지자 말한다면 헤어져 주겠다고 했지만 저는 절대 헤어지지 않겠다고 남친에게 말했어요. 말하자면 남친은 장인이 될 사람, 따귀를 때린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저는 그 일로 남친이 더 듬직해 보이고 남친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더 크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남친과 남친 부모님께 죄송한 마음이 들었어요. 정상적이지 못한 저 때문에 남친이 내막을 모르는 대다수의 사람들에게는 이해받을 수 없는 행동을 하게 되었으니까요. 엄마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고 얘기했고 내 마음은 이러니 다시는 아빠와 언니를 나와 화해시키려는 일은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엄마는 또 울고만 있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저를 욕하실지 모르지만 저는 남친이 아빠에게 한 행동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솔직한 심정으로는 아빠와 언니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받고 용서함으로써 마음의 짐을 내려놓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어렵게 되었네요. 평생 그 짐을 지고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은 조언 부탁드릴게요. 아빠와 언니는 사과할 마음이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잘못했다는 생각도 안 하고 있나 보네요. 사과한다는 사람이 그렇게 본인 행동을 정당화하며 피해자에게도 책임이 있다는 말을 하나요? 쓰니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예비신랑과 예비시부모님과 편안하게 지내다 보면 생각보다 빨리 트라우마가 극복될 거예요. 화이팅 하세요.